하이, 여러분들, 브릅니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요, 제가 바로 타란툴라 입양하는 날입니다. 굉장히 신비한 섬, 인도양에 위치한 소코트라 아일랜드라는 그 섬이 있는데, 세계문화유산이 바로 유네스코로 지정돼서 굉장히 아름답고 생태가 굉장히 독특한 거기에 서식하는 타란툴라입니다. 이 친구들 실제로 제가 가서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, 어, 귀엽네? 어, 생각보다 독특하네. 오, 이렇게도 사육할 수 있구나. 그런데 굉장히 많이 입양을 할 거라서 우선은 제가 그 사육장, 그 분양하시는 곳 사육방으로 한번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아시지? 자, 여러분들. 와, 입양하러 왔는데. 와, 대박이에요. 타란툴라를 엄청 좋아하는 매니아 분이셨습니다. 오, 사육하실 때 이렇게 탈피도 이렇게 주기를 엄청 잘하시고 되게 깔끔하게 기르시네요. 아, 이런 모습이 참다운 모습이죠. 오, 여기도 보면은 어, 타란툴라가 지금 입구 막고 있는데 뭐 탈피하는 건지 산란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제가 입양할 타란툴라의 통인데 불바라고 써 있어요. 1월 26일 날산란했으면 지금, 아, 6월 11일 날, 여기 63마리가 있었고, 지금 1월 26일이고, 지금 7월 말이니까, 9개월 지난 우리 개체들이거든요? 한번, 오, 여기 지금 보면은, 여러분들, 여기에 저 엉덩이가 보이고 하는데, 한번 살짝 이렇게 들춰봐도 되나요? 네. <laughs> 거미줄이 장난 아니야. 오, 곳에 또 탈피도 했네. 애들이 여러분들 되게 특이하게도 합사사육이 가능합니다. 실제로 자연에서도 한 군데 다 물려있다고 하더라고요, 성체급이. 어, 거기 있어요? 어, 거기도 있네. 오, 나왔어. 이, 이, 여러분들, 이게 거미줄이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, 그 솜사탕이긴 솜사탕인데, 되게 질긴 솜사탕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. 되게 부드러워요. 지금 뭉치자마자 이렇게 변해버리죠? 뭐예요, 이거는? 아, 킹바분이었어요? 숨어있어요 엄청 크다. 와! 오, 어, 얘 지금 어, 어떻게 알아챘지? 어, 빛을 비추니까 바로 도망가네요. 제가 여러분들 타란툴라가 시력이 거의 없는 줄 알았는데 빛은 또 구분 잘 하나 봐요. 아마 감각으로 느끼지 않을까요? 아, 감각. 역시 우와, 뭐야? 여러분들 이게 바로 블루밥은 그 콜로니인데 살짝 엄청 크거든요. 이거 혹시 몇 마리 정도가 들어 있는 거예요? 어, 정확한 카운트는 아니지만 20인가 이런아 진짜요? 여기 보면은 탈피 껍질이 앞에 다 떨궈져 있습니다. 아 이게 또참 매력인데 우선은 어떻게 생겼는지 카운트하면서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. 여기 와 탈피 껍질. 여기 사육방에 어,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이거 다 뭐예요? 아 자이언트 화이트예요. 아화이트이에요 이게 지금 한 알집에서 1,700마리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건 또뭐 있나요? 오, 이제 블루바블 이번에 최근에 번식한 거지. 오호 대박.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블루버분 유체라고 합니다. 꼭몇 마리 정도 이제 한 수십 마리 나왔네요. 네. 한한 40마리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근데 얘네들은 음, 음. 엄마가 젖을 먹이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분리해도 괜찮아요? 사회성이 있어서 케어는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분리를 해도 충분히 케어할 수 있는 능력만 되면 아. 아, 그렇군요. 아, 지금 탈피를 해서 다리가 길어진 아이들도 있고, 뭐 색깔이 좀 다르긴 합니다. 여러분들, 와, 여기 보면은 이거 취미로 하시는 거 맞죠? 네, 맞아요. <laughs> 그린보틀 블루라고 해서 여러분들 인기가 굉장히 많은 타란툴라인데, 번식하신 건가요? 네, 네, 번식이 됐어요. <laughs> 여러분들, 여기에서 지금 제가 놀러온 사육방 주인분이 디가라는 닉네임을 가지셨거든요. 연락해서 입양 좀 받아주세요, 여러분들. 여기 보면은 온통 타란툴라에요. 제가 뭐말안 해도 아시겠죠, 여러분들. 블루바은 스커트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입양 받으러 왔다 가 구경하는 게더 재밌는 것 같아요, 지금. 아유, 지금 개인 만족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정말 이쁜 타란툴라에요. 여기 보면 등갑이 아주 이쁘죠? 여러분들, 지금 카운팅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제가 살짝 들게요. 한 마리가 안에 들어갔거든요. 어 어디 갔지? 야 다시 들어가. 어유 이거 엄청 빠르네. 하나씩 하나씩 카운팅 하기 위해서 지금 세고 있는데 저는 좀 땀장 좀 피울게요 여러분. 얘는 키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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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어요 키위 담는 것도 일인데 어쩔 수 없어요 하나씩 세서 한번 담아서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. 지금 보시면. 다 아, 담았어요. 다 담고 나니까 사실 60마리 정도인지 아닌 72마리여서 72마리 입양합니다. 온 김에 또 화이트니가 1,700마리 번식이 됐다 하셔서 또 이거 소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다른 분들에게 많이 분양도 하기 위해서 저도 화이트니도 또 입양도 같이 하고요. 그런데 사장님이 또 알도 번식이 됐다고 하는데 사장님이 게 뭐예요? 아안텔레스피그 얘가 엄마예요? 야, 진짜 이뻐지죠, 여러분들? 사이즈는 좀 크고요. 이야, 우람합니다, 우람해요. 자, 여러분들, 이렇게 해서 제가 <laughs> 블루바분이라는 타란툴라를 72마리를 입양을 해서 왔습니다. 지금 입양해서 온지 지금 하루 됐는데, 와, 애들이 거미줄을 벌써 이렇게 많이 쳐놨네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쳐놨죠. 우와. 진짜 하나 한 마리 다 세서 왔기 때문에 수량은 정확한 것 같고요. 제가 오늘 얘네들을 키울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. 제가 이곳에다가 이제 블루바본을 키울 수 있게끔 이제 세팅을 좀할 거예요. 여기 원래 거드테일 있었는데 한 쌍이 분양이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이용해서 사육을할 건데, 걔네 서식처 자체가 이제 바닥이 굉장히 단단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바닥재를 황토를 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뭐 곰팡이도 안 나게 하고, 좀 점성을 올리기 위해서 황토, 깨끗한 황토를. 자, 바닥재는 바크가 있던 건 거의 다 조금 제거를 했고, 좀 남은 거는 그냥 같이 섞으려고 하고, 황토와 코코피트를 좀 많이 섞어줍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바닥을 깔아줄게요. 황토 비율이 높아야 좋아요. 자, 아, 여러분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가로는 90cm예요 거의 90cm 사육장인데 한 70마리 길러는 데 있어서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부족해 보이지만 여기저기 숨을 수 있게끔 좀 입체적으로 좀 꾸며봤는데 나중에 또 가지요목이나 이런데 또 이렇게 또 추가 설치해 줄 거거든요 우선은 있는 거로만 해서 꾸며봤고요 현재 물 바닥재는 물을 굉장히 많이 줘서 나중에 굉장히 단단해질 겁니다 현재 당분간은 습하게 되겠지만 나중에는 이제 건개로 사육을 할 거고요 물그릇을 배치해서 애들이 나와서 물 마실 수 있게 이두 군데만 배치를 해 놓고 이 상태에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거미줄을 치는 거를 보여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옮겨 볼게요 응. 다 들어가라 얘들아 오우 화지 말고 얘들아 얍전히 응. 들어가 보자 오지 옳지 옳지 이번에 넣으면 40마리째 자 여러분들 다 놓고 카메라 켤게요 이렇게 해서 72마리를 모두 투입을 했습니다 오 진짜 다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다 사라졌거든요 어어어이 음. 오! 오, 오! 녀석은 사 써가고 만자 여기 배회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자이 상태로 거미줄이 어떻게 쳐지는지 일주일 정도 지켜볼게요 세팅하고 약 2시간 정도 흘렀습니다. 그랬더니 아직 자리 못 잡은 친구들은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자리를 차근차근 잡으려고 하네요. 여기 보이시죠? 아까 제신마이랑 아무나 게나 무작위로 다넣는데 싸우지 않고 이렇게 거미줄까지 벌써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 여러분 세팅 3일차입니다. 지금 보면은 거미줄을 제법 쳤습니다. 근데 특이하게도 블루 버보니 이렇게로 땅을 직접 보가여지고 불을 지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여러분들이제까일째입니다지금자연지이 들어와서 햇빛이 잘 들어오네요. 지 여기까지. 여거까지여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여기까여지 여기까지. 여지지 자, 지금 거미줄이 점점 영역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먹이를 주면 애들이 나올까요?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주면은 나온지 한번 보자고요. 오. 오, 한 마리가 지금 나와서 미럼을 뜯어 가고 있습니다. 이 원체만 하니까 어디서 나올지 몰라서 기대감이 뿜뿜 자, 여러분들, 그로부터 지금 사육한 지약한달 정도 지났습니다. 지금 전과 다르게 굉장히 많은 거미줄을 쳤는데, 얘네들은 밥을 줄때 굉장히 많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전혀 보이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어디 있나 한번 이거 한번만 한 들춰보려고요 미안하다, 이들아 칩을. 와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게. 이야, 거미줄이 모이니까 엄청 단단하네. 보자 잘 있니 사실 좀 걱정이 돼가지고 자 얘들아 진짜 다 어디 숨었니? 어머, 여기 탈피도 있네 탈피 껍질이 있네 제 생각에 여기 아래 많을 것 같은데 이거 한 번만 투척 보자 들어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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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구룹하고 들어갔나? 얘들아 아빠 왔다 나. 야, 너네 성장하고 잘 있는 거 맞지? 음, 와그 사이 에 탈피하고 엄청 잘 살고 있었네요, 여러분. 와, 이게 탈피 껍질 보이시나요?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진짜 많습니다. 와, 잘 살고 있었구나. 근데. 70마리를 키워도 잘 보이지가 않으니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자 그로부터 여러분들 거의 2개월이 지났습니다 애들이 몰려 있는 모습을 한번 볼수 있으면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와, 나중에 더 성취급이 되면 한번더 예, 촬영할 예정인데 한번 봅시다 과연 오, 이들 도망간다. 오, 이들 도망간다. 오, 오, 여기 있다. 와, 고새 많이 컸네요, 여러분. 자, 여기에 지금 한 마리가 있고 아마 어딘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을 것 같거든요. 와, 저기 있다. 우 와, 지금 애들이다 도망가느라 와, 잘 살아 있었구나. 오, 오, 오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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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 확인하는 이유는 개체수가 많이 줄었나 싶어서 걱정이 돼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 끝자락에 집, 을 오, 오 오, 지어서 와, 잘 살고 있었네요. 자, 무튼 지금은 애들이 작고 소극적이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거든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얘네가 이제 성체급이 되고 사이즈가 더 커지면은 그때는 이제 굉장히 많이 보일 겁니다. 여기, 어 여기 불쑥에는 희한하게 없네요, 여러분. 와, 아 여기 안에가 탈피하는 곳이구나 이렇다니까요, 여러분. 여기 안에 탈피 껍이 엄청 많아요. 나름대로의 자기들의 이제 구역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. 와 다는 아니지만 여기 엄청 많네요. 여기도 있고요. 자, 무튼 여러분들. 아, 미안하다. 거미줄을 오늘 다 파이트이긴 했는데. 그래서 70마리가 있으니까 복구는 금방 할 겁니다. 자, 무튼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제가 72마리의 타란출라를 입양해서 이렇게 사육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나중에 이렇게 성장해서 이렇게 다 퍼지는 모습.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!